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네.
네! 잘 들었어요. <laughs>
야, 뻥치지 마. 너 아까 예배 드릴 때 누워서 드리는 거 다 봤거든.
세미야, 너는 전도사님 설교하시는데 밥 먹었잖아.
아이, 그게 그 배가 고파가지고.
자자, 끝까지 바른 자세로 집중하세요. 이 시간은 함께 말씀을 외워보려고 해요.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3장 17절 말씀이에요. 성경 다 폈나요?
잠깐만요.
네.
네!
네.
<laughs>
그럼 우리 외우기 전에 두 번씩 소리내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친구들도 세미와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먼저 세미가 읽어볼까요?
네, 선생님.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고린도전서 3장 17절 말씀. 아멘.
우와, 너 한글 엄청 잘 읽는다, 너.
오, 잘하는데.
내가 좀 그래.
이번에는 요섭이가 읽어볼게요. 요섭이와 함께 여러분도 한 글자 한 글자 눈으로 따라가면서 소리내어 읽어보는 거예요.
네, 같이 읽어줘야 돼, 여러분들. 읽겠습니다. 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고린도전서 3장 17절 말씀. 아멘. <laughs>
오.
그럼 몇 글자를 지어볼게요.
지우신대.
지친다고.
뭐지?
빈칸에 들어가는 공통된 단어는 무엇일까요?
선생님, 저요, 저요. 하나님의 성전이요.
아, 맞네, 맞네,
우와!
우와.
맞네, 맞네.
잘했어요. 앞부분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그리고 마지막 줄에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라고 했었죠? 똑같은 단어라는 점 기억하세요. 그러면 우리 조금 더 단어들을 지어볼게요.
더 지운다고?
음?
<laughs> 외울 수 있나?
음?
이 빈칸에 들어가는 단어는 채워서 암송할 수 있나요?
저 알 것 같아요. 저 알 것 같아요. 나 알 것 같아. 나 알 것 같아. 나 알 것 같아. 봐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고린도전서 3장 17절 말씀. 아멘.
너 어디서 컨닝하니? 왜 이렇게 잘해?
오.
뭐야, 뭐 있는 거 아니야?
다 외웠어.
제법인데?
다 외웠어.
오.
대박인데?
잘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한 단어만 남기고 다 지어보도록 할게요.
오. 오.
요섭아, 네가 하는 분위기다, 야.
누구든지로 시작하는데요. 외울 수 있는 친구 있나요?
<laughs>
요섭이요. 요섭이가 한대요.
선생님 제 차례긴 한데 <laughs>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전!
화이팅!
도전!
화이팅!
도전! 네, 자, 해보겠습니다. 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고린도전서 3장 17절 말씀. 아멘. 맞지, 맞지, 맞지.
야, 잘한다.
잘했어, 잘했어.
와, 우리 친구들 모두 아주 잘했어요. 우리 어린이국 친구들도 공통된 단어인 하나님의 성전이 두 군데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앞뒤로 핵심적인 단어들을 외우면 더 쉽게 외울 수 있을 거예요. 친구들, 오늘도 암송 아주 잘했어요. 그럼 우리 다음 말씀 암송 시간에 만나요.
안녕.